쥐덫 총정리 영상 소개입니다. 그레이시크, 쥐본드, 쥐덫, 뉴트리아 퇴치법을 완벽하게 다룹니다. 다양한 쥐 퇴치 도구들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노런 쥐본드A, 이십 매입, 열 개, 이 매입 세트, 삼십팔 퍼센트 할인으로 구천이백 원에 만나보세요. 쥐를 안전하게 잡는 쥐덫, 뛰어난 접착력으로 효과적인 해충 방제가 가능합니다. 믿을 수 있는 품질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깔끔하게 쥐를 잡는 페스트세븐 마우스트랩. 두 개입 한 개로 구성되어 편리하고 효과적이에요. 팔천구백오십 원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월드크린 노런 쥐본드 스페셜 열 개 세트. 강력한 접착력으로 쥐를 효과적으로 잡습니다. 이 매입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구천팔백삼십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페스트세븐 쥐덫 그물망형 두 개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. 튼튼한 그물망이 쥐를 효과적으로 포획하여 위생적인 환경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지금 바로 만 구백육십 원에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뛰어난 포획력의 대형 쥐덫이 유해동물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립니다. 강력한 파워톱날로 뉴트리아까지 효과적으로 사만 팔천삼백 원으로 편리하게 해충 걱정 끝.